안녕하세요, 텁쿠입니다. 오늘은 노터치 세차장을 리뷰를 해볼 건데요. 노터치 세차장은 말 그대로 자동 세차장이랑은 조금 다르게 표면에 직접적으로 닿지 않고 높은 수압으로만 세차를 해주는 곳인데요. 요 노터치 세차장을 이용하면서 가격이나 시간, 편리성, 요 정도에 대해서, 그리고 어느 정도 효과가 있는지 before after를 찍어서 간단하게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동탄 호수공원 근처에 위치한 오토스테이라는 노터치 세차장을 방문했는데요. 여기 처음 왔다고 하니까 직원분이 엄청 친절하게 다 리드 해주셔서 가이드를 해주셔가지고 별 어려운 건 없었습니다. 네, 소요 시간은 한 6분, 7분, 8분 정도 걸린 것 같고요. 드라잉하는 시간까지 합치면 총 한 20분에서 25분 정도로 깔끔하게 다 되었던 것 같습니다. 세차 과정은 들어가면 파킹을 하고 사이드 미러를 닫으면 알칼리 pre-wash, 그리고 산성 pre-wash, 그리고 고압수로 세척을 한 다음에 드라잉 순으로 진행이 되는데요. 세척을 할 때는 되게 좋은데 드라잉 할 때 뭔가 시간이 조금 짧지 않나, 그런 생각이 들었고요. 건조 시간이 조금 짧기 때문에 차량을 세차 과정이 끝나고 차량을 직접 드라잉 타올로 닦을 때 시간이 조금 더 소요된다고 느꼈습니다. 물론 뒤에 차량들이 오래 기다리기 때문에 그런 걸 다 고려해서 했겠지만 이런 부분이 약간은 아쉬운 부분이란 느낌이 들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요 세차장의 장점은 15,000원 안에 청소기랑 에어건이 포함이 되어 있다는 겁니다. 에어건이랑 청소기가 무제한이기 때문에 실내 세차도 무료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생각보다 상태가 엄청 깨끗해가지고 놀랬는데 성능이나 이런 건 확실히 좋은 것 같습니다. 단지 이제 오랫동안 세차를 진행하지 않아서 차에 찌든 때가 있거나 몇 달 동안 차를 관리하지 않은 차량이라면 요 노터치 세차장보다는 손세차를 한번 하고 이제 조금 더러워졌을 때 노터치 자동세차를 이용하는 게 좋아 보이고요. 저는 평소에 손세차를 하기 때문에 이렇게 한 번에 노터치 세차를 통해서 차량이 이렇게 깨끗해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가격이랑 시간, 편의성에 비교했을 때 정말 괜찮은 해볼 만한 세차장인 것 같고요. 집 주변에 노터치 세차장이 있다면 한 번쯤은 이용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여기까지 텁쿠의 간단한 자동 세차장, 노터치 세차장 리뷰였고요. 가격, 시간, 위치 등을 간단하게 정리해서 올려놓겠습니다.